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아, 오늘 하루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아, 저 오늘도 바쁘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일단 오전에 어 이제 지금 제초자, 제초와의 전쟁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조경수 재배를 하고 있고요. 어, 만 삼천 주 정도 올해 심었습니다. 작년에 심었던 것까지 포함하면 한 만 육천 주나 되는 어마어마한 나무 부자들입니다. 어, 지금 이제 열심히 풀과의 전쟁, 제초 작업을 지금 오월 달에 끝내야만이 어, 인생이 편안하다 하여 열심히 이제 제초 작업을 하는 도중에 진딧, 대량 진딧물 발견. 그래서 잠시 멈추고 방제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몇 마리 살아있더라고요. 그게 좀 마음이 아픈데 어, 댓글로 막, 어, 그 추천해주신 약재를 쓸 걸 그랬어요. 지금 뼈저리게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까지도 그놈들이 살아있다고 하면 굉장히 우울할 것 같은데 거의 다 죽긴 죽고 소수가 살아남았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 작업을 했습니다. 아, 여기가 물 빠짐이 안 되는 밭이에요. 그래서 자, 제, 어차피 죽을 놈들이다 생각해가지고 잡초도 하나도 안 뽑았는데 이제 어, 해야 됩니다. 이쪽 이제 작년 가을에 심은 이제 문그로우와 블루 에로우 친구들인데 풀들이 아주 시름시름 앓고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 규모는 뭐 금방 하루 만에, 하루 만에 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 레벨이 좀 된 것 같아요. 별로 그 크게 걱정 안 됩니다. 그리고 어, 나무 바로 이 사이에 난 애들은 어, 다 뽑았고 이제 고랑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는데 깻잎이 엄청 많네. 이 깨들이 엄청났어요. 일부러 안 뽑고 있습니다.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이 딱 여기서 딱 구워, 그 빼먹으려고 했고, 오늘 이제 주로 했었던 작업은 오전에 그 대학생 친구와 함께 그, 그 나무 묘목 옆에 이렇게 난 그 풀들 걔네들 다 뽑았고, 내년에, 아, 내년에 내일 한 세 시간 정도 하면 일단 오래 심은 나무들 그 주변에 난 잡초들은 다 뽑은 셈이 됩니다. 그래서 어, 거의 지금 잡초와의 전쟁도 승기를 잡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제초제도 거의 다 뿌려놓은 상태고 이제 매트만 깔면 된다. 그리고 요, 여기 여기 이제 제초제 한번 살포 싹 해주면 또 깨끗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되고 이제 어, 여기 오늘 관을 싹 깔았어요. 그리고 이 잡석을 이렇게 어, 와가지고 그 불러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막 이런 거 할 때 자갈 이런 거 비용 비싸잖아요. 그래서 어, 폐잡석 혹은 음, 뭐, 뭐, 뭐라고 하던데? 재활용 순환골재 아니야, 재활용골재, 순환골재? 재생골재, 재생골재라고 하더라고요. 폐잡석이라고 하니까 재생골재라고 하는 걸 했습니다. 그거를 이제 폐잡석이라고 하고 제일 쌉니다. 근데 싸지만 생각보다 괜찮잖아요. 어, 그래서 어떤 그 일 톤 트럭 포터로 가져가면 딱 그 포크레인으로 한 바가지인가 두 바가지 딱 이렇게 퍼주는데 그게 삼만 원입니다. 엄청 비싸죠. 근데 십오 톤으로 불렀다 그러면 어, 여기까지 운송료까지 십육만 원 받더라고요. 일 톤 트럭이 열여섯 대 분량인데 어, 십오 톤 열여섯 대 분량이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어, 십육만 원이다. 어, 괜찮죠. 만약에 일 톤 트럭으로 열여섯 번 온다고 생각하면 삼 곱하기 십육이니까 거의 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그 차가 겨우 여기를 겨우겨우 막 비집고 와가지고 거기 사장님이 아우 원래 이 정도 길인 줄 알았으면 한 이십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딱 이렇게 하시길래 제가 어, 열심히 청년 새로 농사짓는 청년 도와준다고 하시, 하고 도와주십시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십육만 원 그냥 딱 원래 가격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관을 묻었어요. 여기가 저희 그 전에 농사 지으시던 분도 요 라인은 아 배수가 잘 안 돼가지고 농사가 잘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 요 라인 요 라인을 쫙 이렇게 어 관을 이렇게 관을 묻었어요. 관을 이렇게 딱 묻고 요 라인 저기 파져 있는 데까지 저 라인 저기서부터도 관을 슝 하고 와서 여기에 지금 그 T자로 된 게 딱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가지고 여기에서 요쪽으로 나가는 이 남의 밭인데요. 또 제가 또 그 친화력이 좋잖아요. 굽신굽신 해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탁 빼는. 그래서 여기 배수 문제가 해결됐고 넓어졌다. 아, 이 고속도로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주차장까지 마련. 아, 아주 그 뿌듯해요. 그 저 친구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밑에 이제 얘를 반납해야 돼가지고 오늘 이제 이렇게 서둘러서 작업을 많이 했는데, 이제 주변 정리들을 시작했고, 그보다는 일단은 음 사실 배수가 먼저예요. 왜냐면 비 오면 쟤네 다 죽기 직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쟤네들이 이제 물이 잘 빠지고 잘 살 겁니다. 그래갖고 이제는 어 마저 제초 작업, 풀과의 전, 잡초와의 전쟁 마저 치르고 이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나무들이 아우 올해 제법 자랐어요. 네. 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레벨이 올라가는 것 같아가지고 아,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여기 Blue Arrow 자라는 게 눈에 확확 보여갖고 아, 이제 감자랑도 많이 심어놨어요. 지금 이 바쁜 와중에도 그 일을 또 많이 했습니다. 이 작년에 심은 Blue Arrow가 올해 엄청 커가지고 지금 이 크는 모습이 맨날 농장 나오니까 보이는 거예요. 아, 이야, 엄청 컸죠. 이게 삐쭉삐쭉 하면서 계속 신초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상태 기가 막히죠? 와, 이거 아, 너무 예쁘죠? 사랑에 빠졌다 너한테. 아무튼 얘네들은 이 주인가 삼 주 전에 응애약을 한번 쳐줘서 내일 얘네들도 또 그 진디, 진딧물 응애약 그거 제, 그 살포를 한번 할 겁니다. 요 라인 저기 에메랄드 그린 밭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할 거고, 하, 올해 심은 것들 정말 이게 막막했었는데요. 아주 그래도 이 당장 물론 이, 이 고랑 옆에 난 풀들은 좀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건 해, 하지만 시급하진 않아요. 빨리 해주긴 해야 되지만 일단 나무 옆에 난 잡초들은 다 뽑았습니다. 여기 있는 거.
와, 여기 있는 것도 다 뽑았어요. 여기 있는 것도. 이거 진짜 힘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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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지는 않더라고요. 그 그렇게 해가지고 그 풀과의 전쟁은 이제 거의 매트 정도 깔고 구석구석 난데 제초제로 바스타 쫙쫙쫙 해주면 끝나지 않는가. 아, 조금 여유가 생겼습니다. 일단 오월에 어느 정도 거의 어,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우려되는 건 올해 이천십팔 년도와 같은 폭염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비 안 오, 열돔 현상, 날씨 되게 맑고 막 쪄 죽는 그런 현상이 될 것 같아서 어, 관수에 대한 대비를, 물 주는 거에 대한 대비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래저래 많은 일들을 했고 내일 확실히 새벽형 인간이 돼야 어, 일 효율이 말도 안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문그로우 일 년생 애들 이제 많이 심었는데 어, 구십 퍼센트 정도는 산 것 같아요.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조금 많이 이제 죽은 애들도 있지만 잘 살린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만족, 만족, 대만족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집중해서, 어, 제초, 아, 잡초 제거 뭐 등등 이런 것들을 하면 거짐 진짜, 어, 큰 숨 한숨 급한 거는 끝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항상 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어, 모르는 거 많이 알려주시고 해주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더 이제는 제가 좀 많이 배워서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꿀팁을 드리는 그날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음, 화요일이잖아요. 내일 수요일이고 일-, 이번 주도 또 금방 지나갑니다. 하루, 어, 한 시간 한 시간, 하루하루, 어, 일 분 일 분을, 어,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번 주 행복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내일 봬요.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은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지금 걱정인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지만 즐기는 마음으로 해야 인생이 즐겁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빠잉.